349번 갈게요. ABK는 정수이고 절대값 K는 0보다 크고 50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러면 뭐 K라는 애가 절대값이 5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일단 0은 되진 않겠지만 50 이하 마이너스 50 이상, 즉 양수도 되고 음수도 되고 총 100개가 된다 이거죠. 0을 제외하면. 그 다음에 정수 C에 대해서 X에 대한 다항식, 제가 제로 인수분해가 되는 꼴이 다항식의 개수를 NC라고 한다. 이 말을 뭔지 모를 때는요, 예를 들어를 한 번만 해보면 이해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NC가 다항식의 개수인데 그게 6개, 그러니까 C가 1일 때 6개가 나온다는 거거든. 저게 무슨 말인지부터 가보면 x세제곱에 더하기 ab, c 1이니까 1, x-k는 x-a에 x-b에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게끔 하는 k값 또는 그 만족하는 다항식의 개수가 6개라는 건데, 전개를 해보죠. 얘 전개해보면 x세제곱에 더하기 1-a-b의 x제곱에 더하기 두근두근이죠? 두근두근 해주면 ab-a-b x, 그 다음에 상수끼리 곱해주면 플러스 ab. 그러면 저기 좌변에는 x제곱이 없으니까 얘가 빵이 돼야 돼. a 플러스 b는 1이고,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네요. ab, ab 있으니까 얘도 a 플러스 b가 1이면 된다. 이 조건이 있으면 되고, 그 다음에 ab는 마이너스 k다. 그러면 다시 말해서 어떤 두 정수를 더해서 1이 나오고 곱해서 마k가 나오는 그 조합을 찾아달라 이거지. 그러면은 사실 a와 b는 순서가 상관이 없네요. 그지? 뭐 1, 3이 되든 3, 1이 되든 다항식이 달라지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갈게. A와 b라는 수 중에 어떤 수가 예를 들면은 2다. 그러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. 왜 1은 안 해요? 1 하면 0이 되는데 1 차이 나게끔. 그러면은 얘는 곱하면은 k가 0이 되는데 k는 0이 되면 안 되잖아. 그래서 얘 제거하시고 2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2, 4 마이너스 3, 5 마이너스 4 이렇게 1 차이 나게끔 우리가 수를 세팅해 줄 수 있다는 거야. 그지? 근데 그 두 수를 곱한 게 마k인데 그 마k는 절대값을 씌웠을 때 50을 넘어가면 된다 안 된다? 안 된다. 곱하면 마이야. 그러면 아직 절대값 50보다 작은 거 맞죠? 곱하면 마6, 곱하면 마12, 곱하면 마20, 곱하면 마30, 곱하면 마42. 그 다음에 곱하면 마56. 여기부터는 50을 넘어가기 때문에 만족하는 다항식이 6개가 나오는 거다. 왜? 만족하는 K값이 6개니까. 그래서 N1은 6이다 이렇게 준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이해되니? 아, 이런 식으로 가는 거구나.
그러면 난 이렇게 가겠다. X세제곱 더하기 ab-c제곱의 x-k는 전개하면 x세제곱에 더하기 c-a-b의 x제곱에 두근두근 갑시다. ab ac abc x에 플러스 abc 이렇게 되거든. 얘가 빵이 돼야 돼. 그래서 a 플러스 b는 c다. 그 다음에 얘도 ab, ab 없애버리면 마 c제곱은 마 c로 묶어주시면 a 플러스 b다. 결국 a 플러스 b가 c다라는 조건만 있으면 요 성립하고, 그 다음에 a 플러스 b, a, b, c는 마 k다 이렇게 되죠. 요 조건으로 가는 거네. 기역 갑시다. 기역 c가 마이너스 1일 때 6개니 그러면 a 플러스 b는 마 1이고요. 그 다음 마이너스 1 대입하면 ab는 k다. 그러면 아까랑 같은 조합 같네. 우리가 1 차이 나는데 지금 마 1 차이 나는 거죠? 그래서 뭐 부호만 바꿔주면 마 1, 0 안 되죠? 곱해서 0 돼버리면 k 값이 0인데 k 0이면 안 된다며. 땡. 마 1, 마 3, 2, 마 4, 3, 마 5, 4, 마 6, 5. 아직까지 마 30이니까 괜찮지? 마 7, 6, 마 42 괜찮죠? 마 8, 7, 마 56이니까 50 넘어갔어. 땡. 이거 만족하는 k 값이 6개, 만족하는 다항식도 6개. 참이다. 이렇게 되지. 그 다음에 니은. 얘는 c가 2일 때예요. 2 대입해 주시면 a 플러스 b는 2. 그 다음에 A, 2ab, 2ab가 마 k 이렇게 되거든. 그러면 한번 가보자고. 가보시면은 a 플러스 b가 2다? 가보죠. 뭐 정수라며 정수. 그래서 뭐 1, 1도 될 거고 1, 2, 0도 될 거고 0, 2도 될 거고. 근데 0이 되면 안 되잖아. 0 들어가면 안 돼요. 지송. 1, 1 될 거고 그 다음에 3-1 될 거고, 그죠? 그 다음에 4-2, 그 다음에 5-3, 6-4, 7-5, 8-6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? 그럼 만족하는 애 얘 대입하면 1 곱하기 1 하면 2인데 k 절대값은 50 안 넘어갔으니까 됐고, 얘 곱하면 마3 곱하면 마6인데 절대값 안 넘어갔고, 마8 곱하기 2 하면 마16 안 넘어갔고, 마15 곱하기 2 하면 마30 안 넘어갔고, 마24 곱하기 2 하면 마48 절대값 주면 50 안 넘어갔지? 딱 여기까지네.
이해되십니까? 그래서 우리는 만족하는 애가 총 몇 개 나와야 된다? 5개 나와야 된다. 그러면 쌤, 왜 마일 콤마 3은 안 하는데요? 라고 물어본다면은 아까 말했다시피 A와 B 값에 들어가는 값이 마일 3이 되든 3 마일이 되든 이 다항식 자체가 종류가 달라지는 게 아니잖아. 그러면 쌤, 다른 관점으로 보시면은 3-1이 아니라 다른 거 이제 따질 거 없겠죠? 따라서 우리는 되는 값이 몇 가지다? 하나, 둘, 셋, 넷, 다. 땡 이렇게 나오고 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디귿 가볼게요. C를 대입했을 때는 마 C를 대입했을 때 이렇게 물어왔네. 그러면 NC라는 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이게 C고 A, B, C가 마 K다야. 그 다음에 또 A 플러스 B가 마 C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, B, C가 K일 때 얘네들이 지금 다른 가지수를 가질까요? 라고 물어보던데 별 차이 없지 않을까요? 왜요? 지금 아까 전에 N1은 6개 나왔잖아. 그 다음에 n-1도 6개 나왔잖아. 그러면 이게 같다만으로 이걸 참이라고 할 수 있나요? 왜냐면 이런 느낌 아니니? 우리가 일단 a 플러스 b 두 수의 합이 c가 되고 그 c까지 곱한 값이 k가 마 k. 근데 그 k는 절대값을 씌웠을 때 50을 넘어가면 안 된다. 그 다음에 a 플러스 b는 마 c다. 그 다음에 a, b 마이너스 abc가 마 k니까 abc는 k다. 어차피 절대값 씌울 거기 때문에 절대값의 범위가 50을 안 넘어가는 건 당연한 거고, 그 다음에 두 수의 합이 c 또는 마 c라는 건 두 수의 차이의 절대값도 일정하다는 거잖아. 그러면 그 만족하는 개수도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지. 에이, 왜 자꾸 당연하다요. 아이, 그러면 n1은 6이다 가봐. A 플러스 b는 1, 그 다음에 ab는 마 k. 이걸 만족하는 k 개수와 또 a 플러스 b는 마 1, 그 다음에 ab는 k가 되는 k의 개수가 아까 n1과 n-1이었는데 a와 b의 차이값이 같으니 그놈의 곱이 나올 수 있는 마 k 또는 k의 절대값이 같고, 그러면 50을 넘어가지 않는 개수를 궁금해하는 거니까 둘 다 6개가 나왔잖아. 그러면 따라서 우리 a와 b의 차이값이 일정하다면 만족하는 k값도 동일할 수밖에 없겠죠. 그러면 이것도 참이 될 수밖에 없지. 이해되십니까? 그래서 답은 3번이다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항상 이렇게 예를 들어가 있으면 예를 들어를 먼저 파악을 해보셔야 된다. 되셨죠?